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마 좁쌀 여드름 짜보기에 이어서 블랙헤드 빼보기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의 영상은 어떤 분이 저에게 인스타그램으로 다이렉트로 언니 초보자가 쉽게 할 수 있는 블랙헤드 빼기 알려주세요 해서 아 정말 조금 어렵지 않게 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면 좀 어리신 분들도 또 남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겠구나 해서 이거는 약간 시리즈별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바로 짜자잔! 요거, 요거 쭈글쭈글해졌죠? 제가 예전에 네이버 광고를 보고 산 거예요. 뭐 오천 원 정도였는데 뭐 한 번만으로도 블랙헤드가 빠진다 해서 그래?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어 하고 샀는데 어, 생각보다 좋아서 어, 영상으로 한번 남겨야겠다 했던 제품이고 포인트 딥클린 블랙헤드 리무버 오일 젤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코에다가 올려서 녹여주기만 하면 되는 오일이라서 굉장히 쉽고 간단해요. 같이 해볼게요. 먼저 이런 블랙헤드 젤을 쓰기 전에는 코에 있는 피지를 살짝 불려주어야 해요. 그래서 민가든이 쉽게 쓰는 방법, 솜! 솜을 뜨거운 물에 살짝 담갔다가 연기 나는 거 보이시나요? 물을 꾹 이렇게 짜주고요. 코에 올려서 이 모공을 살짝 열어줄게요. 이렇게 한 두 번 정도만 반복을 해줄게요. 근데 코 옆에 뾰루지도 나가지고 이 뾰루지는 압출기로 같이 뽑아볼게요. 아마 고름이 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일 회 사용으로 모공 내 피지 제거율 사십구 점 칠, 어, 블랙헤드나 피지를 부드럽게 녹여준다고 쓰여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한 육 개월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오래 해줘야 돼요. 오래 해주면 조금 코가 맨질맨질 해주고 블랙헤드가 조금 빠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제 한번 사용해볼게요. Before 영상 나갑니다. 슉. 이제 해볼게요. 이 오일 보면 이렇게 젤인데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게 점성이 있는 젤이에요. 근데 코에서 피부 온도랑 같이 닿아지면 되게 물같이 변하더라고요.
듬뿍 올려주고 손을 이용해서 롤링. 근데 이거를 좀 오래 해주셔야 돼요. 지금은 느낌이 되게 꾸덕꾸덕한 느낌이거든요. 여기 밑에까지. 네, 이제 이게 계속 하다 보면 피지랑 같이 녹으면서 약간 물 같은 느낌으로 변해요. 샥샥. 지금 벌써 이렇게 부드러워졌어요. 원래 적당량 몇 분 해야 된다 이런 생각, 이런 말은 안 써있네요. 얼마나 빠졌을까요? 얼마나 깨끗해졌을까요? 그럼 저는 물로 씻고 올게요. 세안을 하고 왔습니다. 어때요? 보여요? 코에서 이제 빛이 납니다. 이렇게 만졌을 때도 훨씬 매끄러워요. 근데 솔직히 단점이 있다면 이렇게 크게 박힌 큰 모공에 있는 블랙헤드는 안 빠져요. 근데 그 자잘하게 조금씩 올라온 블랙헤드는 빠지고 코 살이 전체적으로 매끄러워진 그런 느낌이에요. 반짝거리죠? 여기 옆에도 이렇게. 근데 이제 요거를 짜야겠죠. 압출기를 이용해서 짤 건데요. 압출기는 소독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또 코에 흉터가 남을 수 있으니까 이 소독 핀을 사용할게요. 따고 아파. 어떻게 많이 나왔어. 이렇게 나옵니다. 하고 큰 블랙헤드도 한 개만 짤게요. 원래 짜는 게 안 좋아요. 이 여드름 패치를 붙여주면 됩니다. 쬐끄만 걸로. 딱 이렇게 해서 코 블랙헤드 빼기, 어, 옆에 난 뾰루지까지 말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을 위해 좀 초보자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블랙헤드 빼기법 알려드렸어요. 음, 다음에는 더 쉽고 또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블랙헤드 제거법 가지고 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지금 당장 구독하기, 꿀피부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